향기가 진짜 매혹적입니다. 꽃도 어마무시하게 크고요. 완전 왕입니다. 신선도를 위해서 항공으로 빠르게 들어왔습니다. 요즘 정말 환율이 많이 올라서 수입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마진을 위해서 퀄리티를 낮추기보다는 오히려 프리미엄으로 퀄리티를 확 높였습니다. 무려 삼에서 오 촉, 어마무시한 사이즈. 작약은 다 똑같냐? 작약도 등급이 있습니다. 작약의 촉수는 엄청 중요합니다. 풍성함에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작약은 구매 전 몇 촉인지 꼭 촉수를 확인하세요. 전국 노지월동 가능합니다. 프리미엄 작약 지금 놓치면은 내년입니다. 지금이 식재 적기입니다. 프리미엄 작약 지금 바로 식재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시스랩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약속. 자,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짜잔, 바로 프리미엄 작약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입니다. 자, 이 친구도 네덜란드에서 물 건너온 아주 귀한 그런 친구고요. 신선도를 위해서 배가 아니라 항공으로 수입된 아주 신선한 그런 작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려 삼에서 오 촉입니다. 삼에서 오 촉짜리의 프리미엄 작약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요즘 들으셔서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환율이 올라가지고 수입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를 낮출 수는 없어가지고 오히려 퀄리티를 더 높였습니다. 무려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입니다. 지금 삼에서 오 촉 중에서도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큰 그런 작약만 선별을 했고요. 제가 얼굴이 작은 편이 아닌데 지금 제 얼굴 사이즈와 비슷합니다. 그만큼 어마무시한 사이즈 자랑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작약은 다 똑같은 작약이 아닙니다. 작약은 촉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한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촉수에 따라 가지고 그 풍성함이 다릅니다. 촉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훨씬 더 풍성함을 자랑하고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다른 작약과 비교 거부합니다. 프리미엄 작약입니다. 지금 식재를 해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이 식재 적기입니다. 지금 바로 식재를 해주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항공으로 빠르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거진 묵혔는 게 아니고 바로 네덜란드에서 수확돼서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환율이 올라도 퀄리티를 저희가 높였기 때문에 포트에 담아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요 상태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상태로 그냥 바로 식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포트묘가 아닙니다. 포트묘가 아니더라도 식재하시는데 훨씬 더 편하고 잘 자랄 수 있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그냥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그거, 예, 전국 노지 활동 가능합니다. 영하 삼십오 도까지 버티는 강한 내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월동에 관해서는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 친구의 개화 시기는 오월에서 유월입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의 대륜의 겹꽃이 핍니다. 꽃 사이즈가 무려 지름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노란색 작약 중에서 가장 귀하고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친구입니다. 이 바츠젤라 같은 경우에는 향이 굉장히 진하고 매혹적이기로도 유명한데요. 이 바츠젤라 같은 경우에는 작약과 목단의 장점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종입니다. 이토 작약이라고도 불리고요. 일반 작약은 꽃이 많이 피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줄기가 쓰러질 수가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줄기가 단단해 가지고 빳빳하게 잘 서 있습니다. 이 친구의 최대 수고는 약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보시면 되고, 폭은 약 일 점 이 미터까지 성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기도 좋고 꽃도 엄청 크고 아름다워 가지고 매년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그렇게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에 키우는 환경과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영하 삼십오 도까지 버티는 강한 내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월동에 관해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합니다. 양지, 반음지 모두 다 잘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편안하게 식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화분에 하나만 심어가지고 베란다나 테라스에 두셔도 아주 좋습니다. 토양은 배수가 잘 되고 촉촉한 토양을 좋아합니다. 작약 같은 경우에는 과습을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갖다가 많이 주시는 거는 좀 피해 주시면 좋고요. 물을 너무 자주 주게 되면은 쉽게 썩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은 좀 적당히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 작약 같은 경우에는 천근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깊게 심어 주시면 안 되고요. 약 오 센티미터 정도로 얕게 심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식재를 해주시고 이른 봄에 코팅 비료를 주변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이 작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심어 주시면은 봄에 줄기가 쭉 올라와서 꽃을 보고 나서, 그리고 겨울이 되면은 줄기가 다 고사를 합니다. 다 고사를 하고 이 상태로 땅에서 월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줄기가 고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놀라실 필요가 없습니다. 간혹 가다가 잘 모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줄기가 고사를 해서 어 왜 줄기가 고사를 합니까? 왜 죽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시는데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작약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는 줄기가 고사하는 게 당연한 거고요. 이 상태로 땅에서 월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 식재를 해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지금 식재를 해도 됩니다. 지금 식재하기 베스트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편안하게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작약 같은 경우에는 봄보다는 지금 식재를 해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걱정하지 마시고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작약 같은 경우에는 딱히 큰 병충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쉽게 키울 수 있고요. 자, 한 가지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여기 보이시는 뿌리, 이걸로 성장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닙니다.
이 뿌리는 성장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흰 뿌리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흰색의 잔뿌리가 나오는데 그걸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식재를 하실 때 높이가 안 맞다 하면은 조금 잘라 주셔가지고 그대로 심어 주시면 됩니다. 자르셔도 상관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를 어떻게 심으면 되는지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깊이 안 맞으면은, 높이가 안 맞으면은 자르시고 심으셔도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 나오는 흰색의 뿌리가 중요한 겁니다. 흰색의 뿌리가 생기면서 활착을 하게 되니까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노지에다가 바로 식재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화분에 식재를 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화분에 식재를 하셔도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천근성이기 때문에 너무 깊이 심으면 안 됩니다. 깊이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깊이로 해서 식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식재를 하시고 요 촉이 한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 흙이 덮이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는 촉이 조금 튀어나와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높이 맞춰가지고 한 오 센티미터 깊이 정도로 식재를 해주시면 돼요. 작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식재를 하시는데 막 걱정을 하시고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식재를 해주시면 전혀 문제 없으니까 편안하게 식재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의 관리 팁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팁은 정말 간단합니다. 뭐 어려울 게 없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천근성이기 때문에 깊이를 오 센티미터 정도쯤 해서 식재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작약 같은 경우에는 물을 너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갖다가 너무 많이 주시는 건 좀 피해 주시고요. 너무 자주 주게 되면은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건조하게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건조하게 키우시면 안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이것은 작약의 특징인데요. 작약 같은 경우에는 식재를 하고 나서 당해에는 꽃을 적게 피우거나 아니면은 꽃이 안 피고 잎만 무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게 작약의 특징인데, 작약은 뿌리를 잡고 나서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훨씬 더 풍성한 그런 꽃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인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식재를 하시고 나서 다른 곳으로 옮겨주시면은 그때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한 곳에 딱 식재를 하시고 옮기시는 거는 좀 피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이거를 잘 설명을 안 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거는 작약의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유의를 하시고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의 조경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경은요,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하나만 심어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키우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 모아 가지고 군식으로 이렇게 식재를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화분에 하나만 식재를 하셔가지고 베란다나 테라스에 두셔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 쭉 이어가지고 생 울타리 형식으로 만들어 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의 현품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의 현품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굵직합니다. 굵직하고 사이즈도 어마무시하죠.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눈이 큼직큼직하고 눈도 엄청 많습니다. 제가 줄여가지고 삼에서 오 촉이라고 말씀드린 거지, 지금 여기 보십시오. 지금 몇 개입니까? 예, 지금 오 촉이 넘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은 보수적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삼에서 오 촉이라고 말씀드린 거지, 그만큼 튼실하고 프리미엄 작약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죠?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키우시면서 해마다 촉수는 늘어나지만은 지금 그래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훨씬 더 빨리 풍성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촉수가 작은 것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프리미엄 작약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작약은 촉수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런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그대로, 예, 그대로 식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깊게 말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 센티미터 깊이로 해서 식재를 해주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아주 싱싱하고 지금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뭐 삼에서 오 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는 뭐 몇 촉짜리 주세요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확인하면서 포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삼에서 오 촉 랜덤 발송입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좀 유의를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의 가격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짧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덜란드에서 항공 직송으로 수입된 아주 신선하고 아주 건강한 프리미엄 작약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 한 뿌리에 사만 원입니다. 포장 배송비는 별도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덜란드에서 항공 직송으로 수입된 아주 싱싱하고 튼실한 프리미엄 작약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 한 뿌리에 사만 원입니다. 포장 배송비는 별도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환율이 높지만은 퀄리티는 더 높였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묘로 나가는 게 아니고 지금 뿌리채로 이렇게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으시고 나서 바로 식재를 해주시면 좋은데, 바로 식재를 못 하신다고 하시면은 제가 요거를 갖다가 봉지에다가 다 보습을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 보습한 채로 서늘한 곳에, 그늘진 곳에 놔두셨다가 이렇게 식재를 해주시면 되는데, 바로 식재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로 식재를 못 하시더라도 일주일 안쪽으로는 괜찮으니까 그냥 그 보습한 채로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그냥 보관을 해 두시면 됩니다. 주문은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을 참조해 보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에 들어가셔서 주문을 해 주셔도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전화 말고 예, 문자 메시지로 주문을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로 주문을 하게 되면은 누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 메시지로 주문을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아무 말씀 없이 불쑥불쑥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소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농장 방문이 불가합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은 농장 운영에 어려움이 있어 가지고 찾아오시면은 응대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쑥불쑥 그렇게 오시면 안 됩니다. 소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방문이 불가하니까 온라인이나 문자 메시지로 주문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도매 거래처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네덜란드에서 항공 직송으로 수입된 싱싱하고 튼실한 그런 친구, 예, 프리미엄 작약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에 대해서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어마무시하죠. 얼굴하고 비슷합니다. 예, 지금 사이즈 어마무시하고 지금 정말 싱싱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촉도 지금 촉수도 지금 어마무시하죠. 촉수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환율이 높지만은 퀄리티를 높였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포트에 담겨서 가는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뿌리채로 가니까 그냥 요 상태로 식재를 해주시면 되고, 바로 식재 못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습을 해서 보내드리니까 그 상태로 그냥 그늘진 곳에 서늘한 곳에 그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일주일까지는 괜찮으니까 그냥 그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보관을 해주셨다가 식재를 해주시면 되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겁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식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식재를 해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식재를 해도 됩니다. 이 작약 같은 경우에는 봄에 식재하는 것보다 가을에 식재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지금 식재를 해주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지금 바로 식재해 주시면 됩니다. 이 바츠젤라 같은 경우에는 향기도 진하고 그리고 꽃도 어마무시하게 크고 노란색 작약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항상 매년마다 품귀 현상을 일으키는 그런 귀한 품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식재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기다리셔가지고 놓치시면은 또 내년입니다. 그러니까 요 바츠젤라 삼에서 오 촉짜리 예, 프리미엄 작약 한 번쯤 키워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품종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